한 주를 뜨겁게 달굴 문화 소식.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지원입니다. 한 주를 뜨겁게 달굴 키워드는 이프 그리고 틱톡커입니다. 어린 시절 내가 무얼 하든 어딜 가든 항상 내 옆에서 말없이 자리를 지켜주던 그 친구. 그 친구는 내가 기분이 좋아서 장난칠 때도, 짜증 섞인 말투로 고민을 털어놓을 때도 한결같은 표정으로 "난 언제나 네 편이야" 라고 넌지시 말할 뿐이죠. 평생 내 곁에 있을 거라는 바람과 달리 언제부턴가 현실이라는 쳇바퀴에 치여서 그 친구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시간이 지나 훌쩍 커버린 내 앞에 추억이 가득한 그 친구가 나타난다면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실 건가요? 어쩌면 우리에게 평생 동안 겪지 못할 깜짝 재회를 선물해줄 누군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상상의 친구를 볼 수 있는 신비한 능력을 지닌 윗집 아저씨 칼과 12살짜리 아랫집 소녀 비는 깜짝 재회를 위해서 이프라고 불리는 애착 인형들과 함께 여정을 떠나는데요. 포근함이 매력적인 털북숭이 블루는 어느덧 중년이 된 그 시절 짝꿍을 만나지만 해맑았던 그때와 180도 다른 바쁜 업무와 팍팍한 삶 속에 찌든 모습을 보게 돼서 안타까움을 느끼게 됩니다. 블루 말고도 다른 애착 인형들이 옛 짝꿍을 재회하면서 벌어지는 다양한 이야기는 영화 이프를 통해 만나보시죠. 중국의 동영상 플랫폼 틱톡을 사용하는 미국인들이 최근 미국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최근 제정된 이른바 틱톡 강제 매각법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워싱턴 포스트의 최근 보도에 따르면 틱톡 크리에이터인 틱토커 8명은 워싱턴 DC 항소법원에 이와 관련한 소송을 걸었습니다. 틱톡 강제 매각법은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가 270일 안에 틱톡의 미국 사업권을 매각하지 않을 경우 미국 내 서비스를 금지하도록 하는 법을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달 서명했기 때문인데요. 중국이 틱톡을 통해서 미국인의 민감한 정보를 수집하거나 여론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공감대가 형성돼서 의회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틱토커들은 특정 의원들이 틱톡이 선전 활동을 촉진하고 미국인들을 분열하며 미국 정치를 불안정하게 만들 목적으로 콘텐츠를 선별하는 소설을 썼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또 틱톡은 자기를 표현하는 내 필수적인 수단이며 수백만 명과 소통을 하고 생계를 이어가고 있고 또 틱톡을 따라올 플랫폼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소송을 통해서 미국 대선은 물론 미중 관계 전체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한 주를 뜨겁게 달굴 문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